Sunshine, she's here. You can take a break. I'm a hot air balloon that could go to space
경영을 하시는데 경영 구상은 좀 어떤 걸 가지고 계십니까?
with the air, like I don't care, baby, by the way.
그런 사람들이 다 합작해서 거짓말을.
Hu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선생님이 레고 자동차 사줬지, 영민이 그제? 오, 이 부셔졌다, 영민아.
Summer has come and passed.
어떡하지?
The innocent can never last.
짜잔!
Wake me up when September ends. Like my father's come to pass. 7 years has gone so fast. Wake me up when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바로 먼저 질문 들어갈게요. 첫 번째로 어떤 계기로 이 일을 하게 되셨나요?
나는 학교 졸업 후에 처음 직장은 은행원이었어요. 은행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그냥 지내다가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해당 학교에 봉사를 하게 되어 하러 나가게 됐는데 애들이 너무 이쁘고 그날 이후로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나도 이 일을 한번 해봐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준비해서 그 다음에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그럼 두 번째로 하시는 일은 주로 무엇인지 설명해 주세요.
영민이는 그렇게 심한 중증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영민이는 그러니까 친구들 간의 의사소통이라든지 문제 행동을 수정한다든지 또 이동한 때라든지 그리고 학습 지원을 주로 하고 있어요.
그럼 선생님께서는 언제 보람을 느끼세요?
학생이 아무것도 몰랐었는데 반복적으로 자꾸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달라질 때 그거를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그럼 혹시 후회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네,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어요.
그러면 영민이한테 하고 싶은 말을 영상 편지로 해주세요.
네. 영민아, 영민이와 만난 지 벌써 3년이 되었네. 처음 만났을 때는 귀염둥이 초등학생이어서 였는데 이제는 어엿한 중학교 2학년이 되었구나. 그동안 영민이가 선생님 말 잘 듣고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맙고 특히 요즘에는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단다. 앞으로도 남은 학교 생활 지금처럼 잘 지내고 조금씩 조금씩 나아져서 고등학교에 갈 때에는 스스로 모든 일상을 해내서 학교 생활을 지금보다 더욱더 잘할 수 있기를 바랄게. 안녕, 영민이 사랑해.
그러면 이번엔 동부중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동부중학교 학생. 우리 영민이도 여러분과 똑같은 옥계 동부중학교 학생입니다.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영민이는 조금 아파서 친구들보다 발달이 늦어서 지금 한 4살에서 5살 수준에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영민이는 도움교실에서 도움을 받아가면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지요. 영민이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친구들이랑 똑같이 대해줬으면 좋겠어요. 조금 과장된 몸짓을 하더라도 친구들과 친해지고 싶고 관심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까 어린 동생이다 생각하고 친절하게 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생각하는 행복의 의미는요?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알고 평범한 삶에 감사할 줄 알며 살아가는 게 그게 행복할 것 같아요. 욕심 부리지 않고 작은 꿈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고 그 꿈을 이루다 보면은 정말 행복할 거예요.
현재 그 행복을 느끼고 계시나요?
예, 행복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그 도움 받는 사람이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너무너무 사랑해 주니까 예, 행복합니다. 무지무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사랑해요.
Imagine there's no heaven. It's easy if you try. No hell below us, above us only sky. Imagine all the people living for today. Imagine there's no countries. It isn't hard to do.